북한 남파 공작원이 대한민국에 침투하여 충격적인 사건과 긴박한 총기 사건까지, 그리고 조국의 배신으로 가족과 친척들이 전부 숙청당하여 대한민국으로 전향하여 전국 강연 투어로 북한의 실상을 알리며 살아가는 가슴 아픈 한 남자 남파 공작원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시작하기 전 무료로 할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아직 부족하지만 채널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며 간단히라도 소감 댓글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답장 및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공화국 영웅 칭호 김일성 훈장 수여. 내 이름은 김진철. 평양에서 태어나 가족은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10살 어린 남동생 이렇게 총 4식구였다. 아버지는 평범하고 평양에서 중간 간부 직급이었지만 그래도 네 식구가 먹고 살기엔 빠듯했다. 나는 우리 가족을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김일성 군사대학까지 입학하였다. 1991년 북한 최고의 영예를 받았다. 10개월간 대남공작원으로 첫 임무를 완수하고 돌아왔을 때 받은 훈장이었다. 10년 동안 남파 훈련을 받았고 대한민국에 침투해 간첩망 세계를 구축했다. 평양으로 돌아온 나는 특권층의 삶을 살기 시작했다. 다른 공작원들과 함께 고급 술을 마시고 위원장이 하사한 롤렉스 시계를 보았다. 나는 김일성 위원장과 북한 정권에 대한 감사와 헌신을 다짐했다. 평양 가방공장 1994년 봄. 김동무, 오늘부터 이 공장 초당비서를 맡게 됐네. 당 조직부 간부의 말에 나는 고개를 숙였다. 평양 가방공장을 운영하고 그 다음은 평양 대동강구역 조직부장을 맡게 된다고 했다. 처음으로 평양 가방공장에 발을 들여놓았을 때 나는 숨이 막혔다. 공장은 너무 조용했다. 기계들이 멈춰 있었다. 동무들, 일은 안 하나? 자재가 없습니다. 한 노동자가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다. 그의 눈가에는 깊은 주름이 파여 있었다. 물론 노동자들의 삶은 어려웠다. 강냉이죽으로 겨우 끼니를 때울 정도였다. 나는 공장 장부를 뒤적였다. 그리고 발견했다. 마지막 설비 투자 1972년. 21년 동안 이 공장에는 단 한 푼의 투자도 없었던 것이었다. 이게 말이 되나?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남한에 들어갔을 때 봤던 수많은 백화점과 대형마트 쏟아지는 물건들과 음식, 도시와 농촌들의 발전된 모습, 깨끗한 거리, 남한 주민들의 여유로운 표정과 목소리, 그리고 거기에 비해 너무 초라한 우리 조국. 1995년 어느 봄 나는 책상에 앉아있다. 지금 북한은 경제적으로 어렵고 굶어 죽어가는 사람 속출하고 있었다. 저녁, 나는 대동강변을 걸으며 남파 공작 당시 서울의 한강을 생각했다. 10개월 동안 그곳에서 자유롭게 걸어다녔던 기억. 발전된 모습과 풍요로운 모습들. 우리 조국은 왜 발전이 없지? 차라리 그곳이 더 나았어.
그 순간 내 입에서 나온 말에 나 스스로 놀랐다. 나는 공화국 영웅이다. 김일성 훈장을 받은 공작원이다. 정신 차려야 된다. 바람이 차갑게 불어왔다. 나는 옷깃을 여미며 걸음을 재촉했다. 뒤돌아보면 안 돼. 의심받으면 끝이다. 하지만 내 머릿속은 복잡했다. 1995년 7월 평양. 김진철 동무 한 달 뒤 한번 갔다 와야 되는데 갔다 오지 않겠어? 리성철 과장이 담배 연기를 내뿜으며 물었다. 그는 나와 함께 1차 남파를 했던 동지다. 지금은 중앙당 과장까지 올랐다. 나는 순간 망설였다. 한 달 뒤에 또 가라고요? 과장의 얼굴이 굳어졌다. 담배를 재떨이에 비벼 끄고 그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한번 갔다 왔으니 더 쉬울 거 아니야. 안 가게 되면 어떤 불이익이 올지 모르는 상황이란 걸 직감했다. 알겠습니다. 다음 날 나는 조원 박철남과 함께 브리핑을 받았다. 목표는 남한에 살고 있는 목사로 위장한 간첩이다. 부부장이 사진 한 장을 테이블에 내려놓았다. 공작원으로 활동 중인 50대 남자 목사. 85년에 파견됐고 10년간 활동한 중앙당 위원이다. 접선해서 데리고 와라. 위치는 어딘가요? 대전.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두 번째 임무는요? 운동권 포섭. 명단은 따로 줄 거다. 이후 남파 한 달간의 준비. 아침 6시에 일어나 밤 12시까지 조원 박철남과 함께 모든 시나리오를 짰다. 갈비탕 한 그릇이 얼마나 하지? 담배는 못 피지? 얼마지 한 갑에? 모든 것을 외웠다. 버스 요금, 지하철 토큰, 모텔 숙박비, 심지어 신문 한 부 가격까지. 신분증 위조팀이 만든 가짜 주민등록증을 받았다. 최대한 자연스럽게 남한 사람으로 침투해서 위장하며 몇 달은 살아야 되기에. 1995년 8월 말 충청남도 태안군 안면도. 새벽 5시 잠수함에서 내려 해안으로 헤엄쳐 들어왔다. 차가운 바닷물이 온몸을 적셨다. 스쿠버 장비를 벗고 산속에 숨겨둔 옷으로 갈아입었다. 우리는 산속의 다른 공작조에 이전에 묻어둔 무전기, 총, 돈이 든 배낭을 짊어지고 산을 내려왔다. 5년 전과 똑같은 루트였다. 예? 조장, 위험하지 않습니까? 별거 아니야. 1차 때 보니까 그렇게 심하지 않더라. 그냥 가면 돼. 나는 자신감이 넘쳤다. 한번 해봤으니까. 우리는 근처 시골 시장에서 간단히 옷을 사입었다. 우리는 최대한 남한 사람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 터미널 매표소. 어디까지 가십니까? 대전요. 대전에 도착했다. 대전시 어느 인근 뒷산. 여기다 묻자. 우리는 산속 깊은 곳에 무전기와 총을 묻었다. 필요할 때 다시 파내면 된다. 우리는 대전 시내로 내려와 여관을 잡았다. 1995년 9월 포섭 작업 시작. 서울, 대전, 광주를 오가며 여러 명을 만났다.
80년대 운동권 출신들, 대학생 때 민주화 운동을 했던 사람들. 김정일 장군님께서 보내서 왔어. 갑시다. 우리하고 손잡고 한번 해봅시다. 어떤 사람은 침묵했고 어떤 사람은 항의했다. 당장 신고하겠다. 또 어떤 사람은 겁에 질렸다. 하지만 단 한 명도 응하지 않았다. 나는 절망했다. 1차 때는 3명이나 포섭했는데 이번엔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지? 그땐 몰랐다. 5년 사이 급작스럽게 발전하고 인식의 변화가 생겼다는 걸. 야, 씨 안 되겠다. 목사나 만나러 가자. 근데 조장 보고 했잖아요. 그 목사 없는 것 같다고. 그래도 북에서 자꾸 가보라고 하잖아. 한번 가보자. 우리는 대전 총을 묻어둔 뒷산으로 갔다. 땅을 파고 총을 꺼냈다. 조장, 왜 총을 가져갑니까? 찝찝해. 뭔가 느낌이 이상해. 나는 총알을 장전했다. 여차하면 쏴버리자. 1995년 10월 24일 대전 어느 교회는 조용했다. 조장, 왠지 이상한데요? 나도 그래. 일단 너는 뒤에 있어. 상황 생기면 쏘고 튀어. 한 남자가 어슬렁거리고 있었다. 일반인처럼 보였지만 뭔가 이상했다. 저기요, 목사님 계십니까? 아, 목사님요? 저 건물 옆에 있어요. 뭔가 하고 있던데. 남자가 더듬으며 어색하게 말했다. 나는 순간 심장이 쿵쾅거렸다. 뭔가 잘못됐어. 나는 서둘러 나와 박철남에게 손짓했다. 빨리 나와. 여기서 빠져나가자. 우리는 서둘러 교회를 빠져나와서 골목으로 걸어갔다. 저 멀리 경찰이 뛰어오고 있었다. 꼼짝 마. 손들어. 아, 끝났구나. 나는 한 손을 들었다. 그리고 다른 손으로 재킷 안에 총을 꺼냈다. 탕! 탕탕탕! 사방에서 총성이 울렸다. 우리는 간신히 피해 뒷산으로 뛰었다. 1995년 10월 24일 오후 산속 숨이 턱까지 차고 심장이 터질 것 같았다. 나무 뒤에 몸을 숨기고 나는 박철남을 봤다. 그도 헐떡이고 있었다. 조장, 이제 어떡합니까? 아래쪽에서 인기척이 들렸다. 경찰들과 군인들이 포위망을 좁히고 있었다. 조장, 우리 죽는 겁니까? 1차 때는 이런 적이 없었다. 그때는 완벽했다. 근데 이번엔 조국이 우릴 버렸어. 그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다. 목사는 이미 전향한 거였다. 북한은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런데도 우리를 보냈다. 위험한 거 알면서도 재확인차 보낸 거였고 이제 우리가 쓸모가 없으니 함정에 들어가게 만든 것이었다. 개자식들. 나는 이를 갈았다. 우리는 산꼭대기까지 올라갔다. 대전 시내가 보였다. 반대편 아래 저수지가 햇빛에 반짝였다. 박철남이 주저앉았다. 못 가겠어요. 다리에 힘이 하나도 없어요. 나도 주저앉았다. 온몸이 땀으로 흠뻑 젖어 있었다. 우리한테는 총 한 자루씩, 그리고 담배와 현금, 그게 전부였다. 조금만 참아. 어두워지면 내려가자. 해가 서쪽으로 기울고 있었다. 나는 담배를 피우고 싶었지만 연기가 나서 들킬까봐 참았다. 어둠이 내렸다.
일단 조국으로 돌아가야 돼. 박철남이 고개를 떨궜다. 철남아. 예. 만약에 나한테 무슨 일 생기면 너는 어떻게든 살아서 가라. 나는 이를 악물었다. 그리고 우리에게 명령 내린 과장 그리고 관련된 사람들에게 다 복수해줘. 박철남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눈에도 눈물이 고였다. 밤 8시 산을 내려갔다. 그때 불빛이 보였다. 우리는 풀숲에 엎드렸다. 손전등을 든 군인과 경찰들이 산길을 수색하고 있었다. 저수지 근처까지 와서 섰다. 저기 제방을 건너면 도로야. 도로 건너편에는 산이 보였다. 저 산으로 넘어가면 조금이나마 시간을 벌 수 있을 것 같았다. 우리는 총을 꺼내 들고 저수지 제방을 향해 뛰었다. 탕탕탕. 갑자기 총성이 울렸다. 제방 근처에서 있던 경찰과 군인들이 뛰어오기 시작했다. 철남아, 빨리 와. 박철남이 뛰어왔다. 우리는 함께 제방을 넘어 도로로 뛰었다. 도로에 승용차가 서 있었다. 운전기사가 겁에 질려 차 안에 앉아 있었다. 내려. 나는 총을 겨누며 소리쳤다. 철남아, 시동 걸어. 박광남이 운전석에 올라탔다. 하지만 시동이 안 걸렸다. 왜 안 돼? 모르겠어요. 조장, 이거 어떻게 거는지 모르겠어요. 북한에서 배운 건 일본차였다. 이건 한국차였다. 한 번도 운전을 해본 적이 없었던 것이었다. 아씨. 나는 차에서 뛰어내렸다. 뛰어. 그냥 뛰어. 탕. 그때였다. 다리와 팔에 뭔가 부딪혔다. 흑. 박철남이 돌아봤다. 까. 까라고. 나는 소리쳤다. 눈앞이 흐려졌다. 박철남 미안해. 나는 중얼거렸다. 그리고 의식을 잃었다. 앰뷸런스 긴급 후송. 서울병원으로 갑니다. 누군가 말에 깨어났다. 사이렌 소리가 요란했다. 주변에 경찰차도 여러 대 대기하고 있었다. 동행하는 의사가 내 옷을 찢었다. 팔과 종아리에 총알이 관통한 상처가 보였다. 긴급 응급조치하고 빠르게 이송하시죠. 아. 나는 눈을 감았다. 철남이는 어떻게 됐을까? 경찰복을 입은 남자가 옆에 앉아 말했다. 같이 온 사람은 도주했습니다. 나는 다행이라 생각하고 눈을 감았다. 서울병원 1995년 10월 25일 의사가 필름을 보며 말했다. 다행입니다. 다 뼈는 안 건드렸어요. 뼈를 맞았으면 뼈를 잘라야 했을 겁니까? 그럼 괜찮은 겁니까? 국정원 직원이 물었다. 외상 처치만 하면 됩니다. 나는 천운이었다. 죽거나 장애인으로 살았어야 되는데 하지만 기쁘지 않았다. 국정원 조사관 방문 나를 취조했다. 이름이 뭡니까? 김진철. 어디로 침투해서 왔어요? 안면도. 언제 복귀할 예정이었어요? 전향할 의향이 있습니까? 나는 죽을 줄 알았다. 60년대, 70년대, 80년대 공작원들은 다 사형당했다라고. 어차피 사형당해 죽을 텐데 뭐하러 전향을 해? 사형요? 하하.
걱정 마세요. 그럴 일 없습니다. 조사관은 웃으며 아니라고 대답했다. 나는 믿지 않았다. 그때까지만 해도. 1995년 10월 29일 국정원 조사관이 찾아와 손에 사진을 들고 있었다. 박철남 조원 죽었습니다. 그가 사진을 테이블에 내려놓았다. 박광남의 시체 사진이었다. 가슴에 총을 맞고 쓰러져 있었다. 눈을 뜬 채로. 4일 동안 도망다니다가 총격전 벌이다 죽었습니다. 특수부대 요원들의 총에. 미안해, 철남아. 1996년 봄, 재판 후 감옥 어느 날 국정원 조사관이 연락이 왔다. 오늘 사람 하나 만나게 해줄게요. 이번에 잡힌 남한 공작조입니다. 나는 놀랐다. 문이 열리고 한 남자가 들어왔다. 나는 그를 알아봤다. 82년도 평양 김일성 군사대학 동기였다. 어떻게 지냈어? 한참 동안 이런저런 얘기를 했다. 평양 이야기 같이 훈련했던 이야기. 너 나 어떻게 된지 알고 있었어? 북한에서? 그가 목소리를 낮췄다. 너희 가족 다 숙청당했어. 뭐? 나는 숨이 멎는 것 같았다. 전부? 응, 부모님, 형, 동생 그리고 일가 친척들까지 다. 머릿속이 하얘졌다. 슬픔의 눈물과 분노만 끌어올랐다. 부모님 얼굴이 떠올랐다. 그리고 동생이 형 하고 부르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다. 미안해, 다 내 탓이야. 하지만 동시에 다른 생각도 들었다. 그럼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지? 1996년 가을 나는 감옥 창밖을 바라봤다. 1년이 지났구나. 총에 맞고 쓰러진 그날부터 1년 남은 건 나뿐이었다. 평생을 김일성, 김정일을 위해 살았다. 공화국 영웅 칭호를 받았다. 목숨을 걸고 임무를 수행했다. 그런데 그들과 북한은 내가 쓸모 없어지니 버렸다. 목사가 전향한 걸 알면서도 위험한 곳으로 나를 보냈어. 그리고 내가 잡힌 걸 알고 가족을 다 죽였어. 나는 눈물을 흘렸다. 큰 소리로 울면서 이야기했다. 아버지, 어머니, 내 동생 죄송하고 미안해. 1998년 봄 나는 공식적으로 전향했다. 대한민국을 선택했습니다. 국정원 조사관이 물었다. 전향한 이유가 뭡니까? 북한 체제가 잘못됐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3년을 감옥에 갇혀 있었다. 이제 곧 밖으로 나간다. 두려웠다. 하지만 동시에 기대도 됐다. 1차 남파 때 10개월 동안 느꼈던 그 자유. 그때 그 느낌을 다시 느낄 수 있을까? 1998년 봄, 교도소 출소 3년 만에 밖으로 나왔다. 햇살이 눈부셨다. 사람들이 지나갔다. 아무도 나를 쳐다보지 않았다. 감시하는 사람도 없었다. 대신 저를 당분간 보호할 경찰관들은 있었다. 혹시 북한 공작조가 나를 암살하러 올 수도 있기에. 이게 자유구나. 서울 어느 아파트. 대한민국은 내가 지낼 집을 내어줬다. 작은 임대 아파트. 평양에 비해 너무 좋았다. 계속 쓸 수 있는 전기와 물, 깨끗한 화장실 모든 게 편리하고 집을 나서면 근처에 없는 게 없고 먹을거리는 차고 넘쳤다. 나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다.
국정원에서 정착금을 줬다. 몇 개월은 버틸 수 있는 돈. 하지만 그 다음은? 어느 날 국정원에서 연락이 왔다. 군부대 강연을 해줄 수 있냐는 거였다. 어차피 무슨 일을 할지 고민에 빠져있는 찰나였지만 고민해보겠다고 했다. 술을 매일 마시기 시작했다. 아버지, 어머니 미안해요. 1998년 어느 여름 국정원에서 상담사를 보냈다. 어떠세요? 힘드시죠? 예. 나는 처음으로 솔직하게 대답했다. 당연합니다. 선생님이 겪은 일들은 보통 사람은 상상도 못할 일들이에요. 가족도 잃고 친척들까지 모든 걸 잃었잖아요. 그 말에 나는 눈물이 났다. 살아있는 게 의미가 있나요? 있습니다. 선생님이 살아계신 것 자체가 의미예요. 선생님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할 수 있잖아요. 제 이야기요? 네. 그날 밤 나는 생각했다. 내 이야기를 전한다? 북한에서의 실상, 굶주림에 죽어가는 북한 주민들, 죄 없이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가 죽는 사람들까지. 그리고 다짐했다. 대한민국 그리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북한의 실상을 자세히 알려주는 게 내가 마지막 할 일이라고. 1998년 여름 첫 강연군 부대 장병들 앞에서 시작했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마이크를 잡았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직 북한 남파 공작원입니다. 장병들이 일제히 나를 쳐다봤다. 저는 10년간 남파 공작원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에 침투했습니다. 나는 천천히 말했다. 내가 겪은 일들을, 평양의 실상을, 그리고 가족의 죽음을. 그렇게 저는 전국의 군부대 강연을 다녔다. 전국에 있는 군부대를 다니며 대한민국의 발전된 모습과 행복한 대한민국 국민들을 보며 아직까지 북한에서 하루하루 먹을거리에 고민하고 굶주리며 살아가는 북한 주민들을 생각하니 만감이 교차했다. 그리고 전국 강연 투어, 전국을 돌며 강연했다. 학교, 군부대, 기업, 시민단체 등등 나를 부르는 곳은 어디든 갔다. 1998년 겨울 첫 데이트. 같이 일하던 동생이 소개팅을 주선했다. 형님, 이쪽은 이미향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자가 웃으며 인사했다. 커피숍에서 마주 앉았다. 무슨 일 하세요? 군부대 강연 관련 공무원으로 일합니다. 아, 군대 관련 일이시네요. 네. 침묵이 흘렀다. 뭐라고 말하지? 나는 북한 이야기를 할 수 없었다. 너무 창피하고 말하기 어려웠다. 날씨가 좋네요. 네. 두 번째 데이트. 저번엔 긴장하신 것 같던데 이번엔 편하게 얘기해요. 감사합니다. 우리는 한강변을 걸었다. 사실은 저 북한에서 왔어요. 예. 전직 북한 공작원입니다. 그녀가 멈춰섰다. 진짜요? 그녀는 한참을 나를 쳐다봤다. 그리고 웃었다. 힘드셨겠어요? 예. 그래도 잘 오셨어요, 여기로. 나는 처음으로 마음이 따뜻해졌다. 2002년 결혼. 결혼식은 소박했다. 하객도 많지 않았다. 같이 일하던 동료들과 아내, 가족들. 이제 진짜 가정이 생기는구나. 눈물이 났다.
2003년 첫 아이. 축하합니다. 아들입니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아들을 안았다. 가슴이 벅찼다. 아버지, 어머니 보세요. 제가 아빠가 됐어요. 나는 아들의 얼굴을 바라봤다. 너는 자유롭게 살 거야. 아빠처럼 살지 마. 2005년 어느 대학 강연장. 마지막 질문 있습니다. 한 학생이 손을 들어서 뜬금없는 이야기를 했다. 북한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으세요? 나는 웃었다. 아니요. 여기 대한민국이 제 집이니까요. 학생들이 일제히 박수를 쳤다. 그날 밤 집. 아내와 아이가 자고 있었다. 나는 거실에 앉아 창밖을 바라봤다. 10년이 지났구나. 남파공작원 총격전 체포 전향 결혼 가정 출산 많은 일들이. 나는 웃었다. 처음으로 진심으로. 2025년 어느 날 밤. 가족이 자고 나는 혼자 거실에 앉았다. 창밖에 달이 떠 있었다. 저 달은 평양에서도 보인다. 부모님도 봤을 달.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동생. 미안해요, 미안해. 그리고 감사해요. 저를 낳아주셔서. 이제 진짜 사람답게 잘 살고 있어요. 나는 눈을 감았다. 바람이 불어왔다. 차가운 바람이 아니라 따뜻한 자유의 바람이었다. 나는 또 한 명의 대한민국 국민이 되었고 나도 그들 속으로 걸어 들어갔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으로의 전향과 탈북 과정에서 목숨을 잃은 모든 분들과 탈북으로 인해 북에 남겨진 가족들의 알 수 없는 생사 그리고 죽음의 명복을 빕니다.